마법의 근원은 용의 힘에서 비롯된다. 성스러운 빛의 화살이 어둠을 꿰뚫는다.
나는 신계의 방패이자 검이다. 채!
성스러운 빛의 화살이 어둠을 꿰뚫는다. 운명이 당신을 이 세계로 인도했습니다.
밤의 영야군을 기습해서 드래곤 가드의 이름으로 그들을 멸한다.
정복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빨리 가은 신부를 찾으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할 거예요. 저기 모광진의 수비군이 있어요. 다친 것 같은데 빨리 가보도록 해요. 약사 아카라로군요. 영야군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 빨리 도와줘요. 용신이시여, 오늘 이 자리에서 제 목숨이 다 하는 줄 알았습니다.
제 가방을 잃어버렸는데 그 안에
약품과 기구가 모광진의 모든 주민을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해당했습니다. 드래곤 가드님, 영야족의 발칙한 행동에는 반드시 벌이 필요하다. 어서.
젊은 드래곤 가드여, 무광진의 수비진에서 당한 사람이 많아 우리는 반격할 힘이 없어. 내가 영야족의 공격을 막고 있을 테니 철수할 방법을 생각해보시오.
이제 당신은 자기 자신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힘을 믿으세요.
드래곤 가드님, 저 밀림에 비법 수정이 있어요. 그 수정이 있다면 목사 에드님의 마력으로 방어벽을 열어서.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지는군요. 비법 수정을 손에 넣었어요. 어서 에드 목사님을 찾아야 해요.
이것이 비법 수정이다. 이걸로 방호벽을 하나 열겠어.
근처에 영야군이 있으니 그들을 처치해주세요.
어서 보스를 처치하고 것을 얻어보세요.
탈 에드 목사님을 반드시 보호해야. 챕터 클리어 보상을 수령하세요. 좋은 물건들이니 얼마나 저도 뿌듯해지는군요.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전력을 강화할 수 있을지 확인해봐요.
운이 좋군요. 이 새를 타면 먼 거리도 금방 이동할 수 있어요. 빨리 엘레나를 찾으러 가요. 탈 것을 타고 속도를 즐겨보세요. 당신이 영야군을 막아냈습니다. 이제 백염의 몰이를 뚫고 광명성으로 가주세요. 제비스 원장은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지는군요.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지는군요.
낯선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당첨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면 보물찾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지는군요.
언젠가 사냥꾼도 사냥감이 될 날이 올 것이다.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지는군요.